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세청 유튜브 진행을 맡고 있는 김교준입니다. 국세청에서는 양도소득세와 관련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실수 사례들을 모아서 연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시적 1주택 더하기 조합원 입주권 특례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례부터 만나볼까요? A주택을 보유하던 이몽용 씨는 2020년 B조합 입주권을 취득했습니다. 이후 2021년 3월 B신축주택이 완성되자 이 씨는 B주택에 거주하지 않고 2024년 2월 종전주택인 A주택을 양도했는데요. 이 경우 이몽용 씨는 일시적 1주택 더하기 1입주권 특례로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을까요? 참고로 이 씨는 A주택과 B주택 모두 계속 임대하고 있습니다. 먼저 조합원 입주권 취득 후 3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일시적 1주택 더하기 1입주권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몽용 씨의 경우 비신축주택에 이사 혹은 거주하지 않았다고 했었죠. 이 씨는 신축주택 완성 후 3년 이내 세대 전원이 이사하여 1년 이상 거주해야 하는 신축주택 거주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비과세를 적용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번 사례처럼 신축주택에 이사 혹은 거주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는 경우 조합원 입주권 취득일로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 입주권 취득 후 3년 이내 종전주택 양도 시 일시적 1주택 더하기 1입주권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기 위한 요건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1년 이상이 지난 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할 것. 단 적용 예외가 있으니 화면의 표를 잘 참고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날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 세 번째, 종전주택이 비과세 요건을 갖추었을 것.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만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사례와 같은 입주권 취득 후 3년이 지나 종전주택 양도 시 일시적 1주택 더하기 1입주권 비과세 요건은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1년 이상이 지난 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할 것. 이것 역시 적용 예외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날부터 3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 세 번째, 이번 사례에서 이몽용 씨가 비과세를 받지 못하는 이유인데요. 신축주택이 완성된 후 3년 이내 그 주택으로 세대 전원이 이사하여 1년 이상 거주할 것. 네 번째, 종전주택이 비과세 요건을 갖추었을 것. 마찬가지로 제시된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국세청에서는 양도소득세와 관련된 다양한 실수 사례들을 여러분께 연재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 있는 댓글 주소 확인하셔서 다양한 영상 참고해보시고 여러분들 실수 안 하실 수 있도록 도움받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양한 실수 사례들과 함께 찾아뵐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